자동차 역사는 언제나 과거와 미래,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장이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미국 오프로드 시장에서 강렬한 이미지를 남긴 스카우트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모험과 자유의 상징이었다. 비록 그 영광의 순간은 시간이 지나며 잊혀진 듯 보였지만 최근 폭스바겐 그룹 산하에서 이 전설적인 이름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다. 전기차 시대에 맞춰 새롭게 선보여지는 스카우트는 브이에잇의 거친 감성과 최신 전기차 기술이 만나 새로운 오프로드 경험을 선사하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전기차 스카우트는 과거 전설적인 오프로드 모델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미래 모빌리티를 위한 혁신적인 요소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다. 과거의 스카우트는 단순히 강력한 내구성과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새로운 스카우트는 전기 powertrain의 장점을 활용해 뛰어난 가속력과 정숙한 구동 성능을 제공한다. 극강의 가속력을 자랑하는 전기 모터 덕분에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시간이 단 삼 점 육 초에 불과하다는 점은 이 차량이 단순한 복고풍 모델이 아니라 기술 혁신을 통해 스포츠카 수준의 드라이빙 스릴과 오프로드 주행의 결합을 이뤄냈음을. 과거 스카우트가 지녔던 강인한 외관은 새로운 모델에서도 확연히 나타난다. 각진 선과 심플한 전면 디자인은 옛 시절의 감성을 떠올리게 하며 단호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한다. 외관의 복고적 매력 뒤에는 최첨단 디지털 계기판과 큰 중앙 디스플레이, two spoke steering wheel 등 현대적인 실내 구성 요소들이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디자인적 대비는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 기술의 조화를 상징하며 운전자에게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가능성을 동시에 전달한다. 새롭게 선보이는 스카우트는 단일 powertrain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모델로 나뉘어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극대화했다. 한 모델은 완전 전기차 이브이 형태로 니켈 망간 코발트 엔엠씨 배터리를 채용하여 한 번 충전 시 약 오백육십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했다. 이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 전달을 통해 급가속 성능에도 뛰어난 모습을 보이며 도시 주행은 물론 모험 심리를 자극하는 트랙에서도 완벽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한다. 다른 한 형태는 확장형 주행거리 전기차 이알이브이로 전기 모터와 보조 역할을 하는 소형 가솔린 엔진이 결합되어 있다. 이 모델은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해 주행거리가 팔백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어나 장거리 주행에도 큰 장점을 제공한다.
각각의 모델은 소비자의 다양한 주행 스타일과 환경을 고려한 결과물로 전기차 스카우트가 단순한 기술 신제품을 넘어 시대를 선도하는 모빌리티 솔루션이 주행 성능 면에서도 스카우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오프로드 능력을 갖추고 있다. 새 모델은 전통적인 body on frame 구조를 채택하여 극한의 지형에서도 차량의 안정성과 강성을 보장한다. 다양한 첨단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는 이 차량은 전륜과 후륜에 적용된 전자식 리미티드 디퍼렌셜을 통해 미끄럽거나 고르지 못한 노면에서도 확고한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다. 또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과 필요할 때 버튼 조작 한 번으로 해제되는 스웨이 바 기능 등이 결합되어 험난한 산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 최적의 주행 환경을 만들어낸다. 탁월한 견인력 또한 주목할 만한 성능으로 에스유브이 버전은 무거운 짐을 손쉽게 끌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픽업트럭 버전은 더욱 인상적인 견인 성능을 자랑해 오프로드 모험은 물론 프로페셔널한 업무 환경에서도 훌륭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극한의 환경을 상정한 도강 능력 또한 이 차량의 자랑으로 깊은 물길을 건너야 하는 상황에서도 운전자 전기차 스카우트의 부활은 단순한 자동차 리바이벌을 넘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패러다임 전환을 상징한다. 과거 내연기관 차량이 주도하던 시대에 지금은 친환경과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시대가 도래했다. 스카우트의 전기화는 단순히 오염물질 배출을 줄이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전통적인 오프로드의 매력과 현대기술의 완벽한 융합을 통해 자동차 문화 자체의 변화를 예고한다. 기술 혁신을 통해 탄생한 이 신형 스카우트는 모험을 즐기는 드라이버뿐 아니라 도시와 교외 곳곳에서 완벽한 드라이빙 경험을 찾는 소비자들에게도 큰 매력을 전달할 것이다. 미래의 모빌리티 시장에서 스카우트와 같은 전기 오프로더는 단순한 차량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오랜 역사를 지닌 브랜드가 전기차 기술과 결합해 새롭게 탄생함으로써 전통과 혁신이 한데 어우러지는 사례로 업계 전반의 파급 효과를 기대하게 만든다. 과거 오프로드 차량을 사랑했던 이들은 이번 부활이 단순한 복고풍 마케팅을 넘어서 오히려 미래지향적인 드라이빙 경험을 선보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한다. 또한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의 관심이 높아지는 현 시점에서 스카우트의 등장으로 인해 친환경 오프로더 시장이 한층 활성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 특히 전기차의 특성상 즉각적인 토크와 정숙한 운행, 넉넉한 주행거리는 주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경험하기 힘들었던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제공한다. 전기차 스카우트는 이러한 점에서 자동차 팬들뿐만 아니라 기술에 민감하고 새로운 이동 체험을 원하는 젊은 소비자들에게도 크게 어필할 전망이다.
도심에서는 물론 주말에 낭만적인 캠핑과 오프로드 주행을 동시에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모험과 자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 또한 스카우트의 부활은 향후 자동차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의 물결을 불러올 가능성이 크다. 다양한 제조사들이 전기 powertrain과 기존의 강인한 오프로드 능력을 접목한 새로운 모델을 선보이게 될 것이며, 이는 전체 시장의 기술 발전과 혁신을 촉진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순히 최신 기술이 적용된 차량을 넘어서 오랜 전통이 깃든 브랜드가 새롭게 제시하는 가치와 감성, 그리고 모험 정신을 함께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얻을 것으로 보인. 전기차 스카우트의 출시 계획은 아직 모든 세부 사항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한 개발 일정은 많은 자동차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국내외 시장에서 전기 오프로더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스카우트의 부활은 향후 글로벌 오프로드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예상된다. 과거의 전설적인 이미지와 함께 미래지향적인 기술력이 결합된 이 차량은 단순히 하나의 모델을 넘어 자동차 역사의 전환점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평가받게 될 것이다. 이처럼 스카우트는 한때 미국 오프로드의 아이콘으로서 살아 숨쉬던 전설의 차량이었지만 지금은 전기차라는 새로운 물결 속에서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 과거의 바람직한 감성과 강인한 디자인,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맞춘 기술적 혁신이 만나 탄생한 이 모델은 운전자에게 거침없는 모험과 안전한 주행, 그리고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동시에 전달한다. 전기차 스카우트는 복고풍 외관 뒤에 담긴 디지털 혁신, 강력한 전기 모터와 정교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단 한 번의 충전으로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하며 어떠한 험난한 환경에서도 끄떡없는 주행 성능을 입증할 것이다. 자동차 시장의 흐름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모해왔으며 스카우트의 전기차 변신은 그 흐름 속에서 전통적인 요소와 최첨단 기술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브랜드 가치와 전기차 시대에 대한 미래 비전이 만나면서 새로운 스카우트는 단순한 모빌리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모험과 자유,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으로 승화시키려는 현대사회의 요구를 반영하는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다. 전기차 스카우트가 선보일 새로운 모험의 세계는 단순히 한 차례의 리바이벌에 머무르지 않는다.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고 첨단 기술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시하는 이번 모델은 향후 오프로드 차량 및 전기차 시장에 커다란 혁신의 씨앗을 뿌릴 것으로 기대된다.
자동차 팬들과 모험을 즐기는 이들이 스카우트에 담긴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가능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을 때 그것은 단순한 자동차 출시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전기차 스카우트는 과거의 전설과 미래의 혁신이라는 두 축을 동시에 향해 힘차게 전진하고 있다. 이 차량을 통해 우리는 내연기관 시대의 거친 브이에잇 감성과 첨단 전기 모터의 정교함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이동수단의 기준을 세울 수 있는지를 체감하게 된다. 앞으로의 도로 위에서 혹은 거친 오프로드 길에서 스카우트가 펼칠 모험은 단순한 주행을 넘어 인류의 무한한 도전 정신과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염원을 담아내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 이처럼 전기차 스카우트는 전설적인 오프로드의 아이콘으로서의 유산과 현대 전기차 기술의 혁신적인 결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로 부상하고 있다. 과거의 강렬한 인상과 미래지향적인 기술이 어우러진 이 차량은 우리에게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모험과 혁신을 담은 예술작품이 될 수 있음을 일깨워준다. 스카우트의 부활은 자동차 산업의 미래의 한 획을 그을 중요한 사건임과 동시에 앞으로 또한 지속 가능한 기술 발전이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